네, 받기 전에는 굉장히 많이 떨렸는데 이제 그 떨림과 다르게 끝났다는 그 마음 하나랑 만족감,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도 얘기하기 전까지는 못 알아본다는 게 그게 가장 좋고, 그리고 또 제가 원하는 길이만큼 빼주셔서 너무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제가 사실은 좀 콤플렉스가 있다고 하면은 좀 제가 사실 두상이 좀 긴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얼굴을 좀 작아지고 싶은데 성형을 하기는 좀 뭔가 무서운 감도 있고, 이 구렛나루를 통해서 좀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사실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요새 좀 거울도 좀 자주 보면서 이제 이미지 변신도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얼굴도 작아진 그 효과를 제 스스로가 좀 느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구렛나루가 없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보이는 면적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얼굴도 좀 더 커 보이고 그랬었는데, 없던 구렛나루가 생김으로써 시선이 어떻게 보면 분산이 된 거죠. 분산이 되다 보니까 시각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 전보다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뭔가 꾸밈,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게 항상 같은 스타일만 고집을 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이제 바꾸고 싶더라고요. 지겹기도 하고 미용 쪽에서 일을 하는데 이미지 변신을 해야겠고, 그러다 보니까 저의 단점이 하나 두 개씩 보이더라고요. 좀 짧게 자르긴 잘라야 되는데 또 제가 구렛나루가 없는 걸 아니까, 아, 그러면 이게 짧게 자르고 구렛나루를 받아보자 해서 이미지 변신도 하게 되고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나도 좋고, 그리고 더 이상 이제 다운펌 안 해도 돼서 또 좋고, 네. 머리를 넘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. 괜찮기도 하고, 그리고 그 예전에 찍었던 사진들이나 뭐 영상 이런 것들을 딱 봤는데 다들 뭐 공감하시겠지만 과거의 내 모습을 보면은 되게 촌스럽고 왜 이러고 다녔을까 싶으실 거예요. 근데 지금의 제 모습을 보면은 아, 왜 내가 좀 더 빨리 스타일을 바꾸지 않았을까, 왜 고민은 시기를 늦췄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
딱 시술 끝나자마자 가장 먼저 보여준 게 제 여자친구거든요. 근데 제 여자친구도 되게 신기해하고 그 다음에 대표님 정말 잘하신다, 너무 자연스럽다 딱 얘기해주자마자, 만나러 가기 전까지는 사실 약간 불안한 것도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저도 뭔가 마음이 놓이더라고요. 네. 아무래도 이제 옆머리를 기르고 다녔을 때는 들어보진 못했는데 좀 옆머리 좀 짧게 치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살 빠졌냐, 뭔가 좀 더 날렵해 보인다, 그리고 또 지금의 이미지랑 너무나 잘 어울린다, 이런 얘기를 좀 요새 많이 듣고 있습니다. 저희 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이제 구렛나루가 잘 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 사실 없어요. 그래서 대부분 한국 남자들 보면은 이제 여기를 머리를 길러서 다운펌을 해서 그 머리를 길러서 다니신 분들이 대부분인데, 영화를 보다 보면 외국인 배우분들 자연스럽게 이렇게 머리가 자라잖아요. 근데 그 모습이 되게 멋있거든요. 그 덩치며 그 다음에 그 작은 얼굴 이런 것들. 저도 사실은 그래서 구렛나루를 가지고 싶었는데 모발 이식하기도 부담스러운 것도 있고 단기간에 시각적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뭔가 고민해보다가 SMP 두피 문신을 통해서 구렛나루를 만들었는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우선 가장 좋았던 거는 두피 문신을 받으러 가기 전에 누군가한테 좀 알려지기는 사실 좀 싫잖아요. 그냥 뭔가 감추고 싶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커버가 됐으면 하는데, 마이크로 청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운영되다 보니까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었고, 다른 업체들과는 좀 다르게 디테일샷이나 이런 게 좀 더 잘 돼 있어서 크게 고민 안 했던 것 같아요. 아, 이 정도면 내가 해도 되겠다. 아, 저 정도면 나도 하고 싶다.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받는 내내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은 진짜 결과물도 좋지만 되게 섬세하게 되게 자기 본인 머리처럼 생각을 하시면서 작업을 해주시거든요. 근데 그거는 진짜 받아보시면 느끼실 거예요. 미용사분들이 못 알아보고 주변 사람들이 못 알아보는 이런 것들, 그런 거에 있어서 되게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라 저도 이거를 받았지만 가끔 놀래요. 없던 게 생기다 보니까. 근데 앞으로 한 달, 두 달, 세 달이 지나다 보면은 저도 그냥 당연하게 그냥 내 머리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되게 정교한 작업이고, 받았을 때 뭔가 힘들거나 이런 것도 없이 진짜 베개도 되게 포근하고 원장님들도 되게 친절하시고, 그래서 사실은 저는 4회차 만에 끝났지만 개인적으로는 더 오고 싶었어요.
고객의 입장에서는 대우받고 싶은 게 좀 당연하다고 좀 볼 수 있잖아요. 어디 가서 좀 대우받으면 주변 사람들한테 좀 소개도 시켜주고 싶고, 보시다시피 저는 진짜 좀 고급 호텔에 온 느낌이고, 그리고 또 개인의 공간에서 일회용품으로 이제 개개인이 쓸 수 있는 그런 것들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, 여기 이제 계신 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대우도 좀 잘 해주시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4주 동안 제가 뭔가 좀 왕이 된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. 절대 후회는 안 할 거라고 생각이 딱 드는 게, 우선은 저희가 작업하고 그다음에 가상 디자인 하기까지 충분한 상담을 해요. 앞으로 향후 내가 어떠한 머리 스타일을 할 건지, 그리고 그 고객의 연령, 스타일 이런 것들을 모두 반영을 해서 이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 이유는 그것 때문에 후회하지 않을 것 같고, 두 번째는 제가 만약에 변심이 생겨서 아, 나 갑자기 머리를 기르고 싶다 하시면은 그건 또 다시 기르면 되기 때문에 후회할 일은 딱히 없어요. 네. 제 주변 친구들도 대부분 저처럼 이제 구렛나루가 딱 이 귀 윗선 여기까지만 딱 난 친구들이 있는데, 여기가 없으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은 사실 좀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있는데, 그 친구한테 추천을 해줘서 그 친구가 만약 받는다고 하면은 되게 좀 더 남자다워 보일 것 같고, 되게 멋있어질 것 같아요. 저처럼 이제 외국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구렛나루를 가지고 싶은 분들, 또 그 다음에 포마드 계획이 있으신 분들, 두상이 좀 기신 편인데 얼굴이 좀 작아 보이고 싶으신 분들이 받으시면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뭔가 아름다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고민을 하셔서 오신 분들이 대부분인데, 그분들이 저처럼 단점을 보완할 수가 있고, 그걸 받음으로써 좀 더 이제 자신 있게 사진도 친구들이랑 좀 찍고, 네, 그래서 저는 두피 문신은 아름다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제 마이크로 청담에 이제 테마가 있는데, 그중 마지막이 이제 되찾은 자신감이 저한테 가장 와닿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없던 게 생김으로써 자신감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좋은 시술, 이 좋은 퀄리티를 진짜 오랫동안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고, 저같이 이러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이 영상 통해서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방문이라도 하셨으면 합니다.
A, B, C, D, E, F, G.